안대도 패키지를 뜯으면 여기 안에 너무 귀엽게 캐릭터들로 되어 있더라고요. 안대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, 여러분. 근데 이 안대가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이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얼굴이 아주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쓰시는 분 계실까요? 저희가 이거는 근데 뜯어가지고, 네, 이렇게 뜯어가지고 지금 보시면 여기에 귀에 걸 수 있도록 이 부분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뜯으실 수 있어요. 귀걸이 부분. 그러니까 마스크처럼 쓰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밴드도 엄청 부드럽게 스무스한 텐션감으로 늘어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부분을 사용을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, 자, 그리고 보시면 밑에가 조금 더 열려 있고 위에가 좀 덜 열려 있죠? 이 부분이 코에 닿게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한번 귀에 걸어 볼게요. 안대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 상태로 이렇게 쓰시는 제품입니다. 이렇게 쓰시면 밤에 주무실 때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숙면도 즐기시면서 지금 여기가 좀 바로 그새 따뜻해지네요. 바로바로 따뜻하게 열이 올라오는 거를 즐기실 수가 있는데, 요즘 우리가 스마트폰도 많이 보시고 특히 그래요. 우리 밤에 주무시기 전에 그 방불 다 꺼놓으시고 밤에 자기 전에 스마트폰 보시죠. 근데 그게 눈 건강에 진짜 안 좋대요. 차라리 불 켜놓고 보는 게 낫지 불 꺼놓고 스마트폰 보는 게 눈에 진짜 진짜 눈 건강에 안 좋대요. 안압도 올라가고, 요즘 그리고 맨날 노트북 하시죠? 컴퓨터 보시죠? 맨날 스마트폰 보시죠? 우리 눈이 쉴 틈이 없어요. 근데 눈알, 여러분 눈은요, 우리 이거 하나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이거 하나로 가는 거예요. 바꿀 수도 없어요. 있을 때 관리해야 되고, 우리가 정말 이거를 관리할 때 따뜻하게 눈 주변에 근육들을 따뜻한 온도로 온찜질을 한다는 생각으로 해서 이완을 시켜서 눈의 피로까지 잡아줄 수 있는 제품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. 날씨가 추워져서 아주 딱 적절한 라방이에요.